제가 예상하기론 북한이 조만간에 미사일 한번 쏠 것 같아요. 예. 미사일 쏠 것 같습니다. 미륵의 영역에서 제가 판단한 거예요.
북한이 오늘 새벽 또다시 단거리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발사체 두 발을 동해상으로 쐈습니다.
누구인가?
북한이 조만간에 미사일 한번 쏠 것 같아요. 예.
발사체 두 발을 동해상으로 쐈습니다.
누구인가?
조만간에 미사일 한번 쏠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현실주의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석식을 조금 하고 늦게 들어왔습니다. 오늘 장도 좋았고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서 그냥 재미삼아 인트로로 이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재밌으셨다면 다행이고요. 예. 한증시가 반등을 했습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쐈는데요. 제가 이 미륵불의 영역에서 <laughs> 예, 미사일 발사를 마쳤습니다. 예. 우프네요. 예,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예, 창린도 해안포를 군사합의 약속 깬 북한이라고 했습니다. 진짜 이 종갓나 진짜. 근데 어떡하죠? 당신 미사일 쐈는데 반응이 없었어요. 예, 오히려 장은 상승했습니다. 안타깝네요. 예. 실패. 빅텍을 투자했을 수도 있는데 안타깝네요. 예, 빅텍은 떨어졌습니다. 예. 우리 정은 형님 빅텍에 투자하신 것 같은데 안타깝네요. 제가 말씀드린 사항들입니다. 오늘은 반등을 생각보다 크게 해서 좀 불안하긴 합니다. 하지만 반등을 했다. 뭐 제가 종배했는 것도 굉장히 많이 올라서 뭐 좋았던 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수익을 좀 다들 챙기셨을 것 같아요. 예, 좋은 장이었습니다. 예, 오늘은 일정이 이렇습니다. 조금 이따 같이 보시죠. 예, 오늘은 한 아세안 일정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스마트시티 장관회의가 있었는데요. 관련주들이 좀 상승했죠. 내일은 리니지 2M 출시가 있네요. 예, 이제 미국 블랙 프라이데이 그리고 미중 무역협상 서명이 남아 있습니다. 이거 제가 안 고쳤네요. 하나 더 있습니다. 예, 한일 고위급 회담이 예정돼 있습니다. 장을 이랬습니다. 뭐 딱히 뭐 예, 코멘트 할 게 없죠. 괜찮았습니다. 투자자 예탁금도 많이 늘었고요. 신용융자도 줄었고 대차거래 잔고가 늘었네요. 이건 뭐 당연한 겁니다. 오늘 상승을 했으니까 대차거래 잔고 늘었겠죠. 이거는 이제 다 아시겠죠.
자, 외국인 기관이 산 거는 뭐 딱히 새로운 건 없지만 포스코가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또 이 미륵불의 영역에서 지구는 둥글고 한전이랑 포스코는 오른다. 예, 뭐 이런 거죠. 예. 그 다음에 센트랄모텍은 오늘 상장했죠. 예, 아닌가? 아, 아닌가? <laughs> 제가 이게 가물가물하네요. 아무튼 예. 한 거 보니까 신규 상장주는 확실합니다. 헬릭스미스가 오늘 상승했어요. 다행입니다. 이제는 하락 추세를 좀 깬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새로운 추세를 도모해 볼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웬만큼 다 반등하는 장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반등 못한 종목은 진짜 나가 죽어야 됩니다. 진짜 그런 종목은 빨리 잘라야 돼요. 진짜 이거는 잘 지켜보시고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두 종목이 상승을 못했어요. 두 종목이 제 그 수많은 포트 중에 두 종목이 상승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걔를 불러서 때리려고 했는데 때릴 수가 없더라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KMW는 생각보다 상승을 못했어요. 알테오젠 상승 많이 했고요. 상상인은 반등치고 약했습니다. 이건 지켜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볼 게 있나? 펄어비스는 뭐 놓아주죠. 예, 쟤는 좀 그래요. 메지온은 나쁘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SK바이오랜드는 뭐 생각처럼 상승을 했지만 시간의 상한가가 풀렸다고 했죠. 금요일에. 그래서 그런지 한 번에 상한가 못 갔어요. 저는 이게 계속 점상을 갈 줄 알았는데 꾸역꾸역 상한가는 갔습니다. 오늘 뉴스도 떴던데 뭐 SK바이오랜드는 아닌데 이게 왜 상한가 가느냐 뭐 약간 이런 뉴스가 떴던데요. 굳이 저는 기자분들한테 묻고 싶어요. 굳이 왜 그런 기사를 쓰세요? 라고 묻고 싶습니다. 제가 뭐 SK바이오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SK바이오랜드를 가지고 계신 우리 개인 주주분들이 계실 건데 굳이 왜 그런 기사를 쓰시는지 직접 찾아가서 묻고 싶어요. 당신 목적이 뭐예요 대체? 신기합니다. 아무튼 예, 티움바이오는 상장한 지 이제 이틀째인가요? 잘 모르겠네. 아무튼 기관이 판 걸 보니까 신규 상장주임에 틀림없습니다. LIS는 제가 잘 처음 보는 종목 같네요. LMS가 생각이 나네. 네, 장중 상승한 종목입니다. SK바이오랜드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뭐 SK바이오팜의 모멘텀이고요. 쭉쭉쭉쭉 상승할 줄 알았는데 오늘 좀 꾸역꾸역 상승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여러분 뭐 관계는 없다지만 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제가 현대바이오 예시를 들어드렸죠. 예, 그런 겁니다. 센트랄모텍은 예, 신규 상장이네요. 예, 제가 적어놓고도 까먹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걸 작성하고 갑자기 애가 저한테 와서, 지금 애가 감기가 걸려서 저도 감기가 걸려 있거든요. 근데 애기가 저를 그렇게 따뜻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아프니까 와서 제 무릎에 앉더라고요. 그래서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애기를 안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방송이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옴니시스템은 스마트시티 관련 뉴스 때문에 상승한 걸로 보입니다. 티움바이오는 신규 상장, 티움바이오도 신규 상장, 예. SK케미칼 우는 상승을 했는데요. 이유는 없습니다. 근데 SK바이오팜의 그냥 영향으로 추정해요. 어차피 투심이니까요. 시간외를 보시면 이그젝스라는 종목이 아무 이유 없이 상한가 갔습니다. 제가 이유를 못 찾은 걸 수도 있어요. 이유야 뭐 갖다 붙이기 나름입니다. 근데 갖다 붙인 이유를 제가 못 찾았어요. 컬러레이, 흥션그룹 이런 애들은 중국 관련주인데 모르겠어요. 미중 무역 분쟁이 약간 very closed라는 뉴스가 떠서 지들끼리 상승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약간 작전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금호 HT는 아무 이유가 없다기보단 이낙연 씨 관련주죠. 그렇습니다. 근데 지 혼자 상승할 이유는 없죠. HLB생명과학은 리보세라닙 미 NDA 절차에 돌입했다고 합니다. 이건 장중에 뜬 뉴스예요. 근데 시간에서 모멘텀이 이어갔습니다. 이게 정정공시가 떠서 그런가 봐요. 예, 일간 공매도 비중 상위입니다. 변함이 없네요. 네, 넘어가시죠. 자, 미증시는 반등하고 있습니다. 예, 반등하고 있어요. 독일 IFO 기업 체감 지수는 예측만큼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전보단 좋아졌죠. 야간 선물은 생각보다는 많이 못 오르고 있어요. 왜냐하면 미증시가 지금 반등해주고 있는데 이 정도면 약한 겁니다. 달러는 뭐 예측대로 하락하고 있고 이대로 쭉 하락한다면 다시 1156원을 깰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하루 하락했다고 또 확정 지을 수는 없겠죠. 추세를 한번 보시죠. 그리고 오일은 하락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어차피 상승 추세 상단을 맞아서 떨어지는 거라고 볼 수 있지만 그 오일은 상방입니다. 아이쉐어는 뭐 달러도 떨어지고 그리고 한증시도 투심이 회복되고 있기 때문에 상승했습니다. 외신입니다. 외신은 이제 LVMH, 루이스 비통입니다. 루이비통인데요. 얘들이 US 주얼러 티파니를 인수한다고 합니다. 우버가 런던에서 라이센스 갱신에 실패했다네요. 약간 좀 위험하다라는 이유가 있는 것 같던데요. 그래서 우버 측은 이제 <clears throat> 항소를 했답니다. 그 기간 동안에 이용할 수 있어요. 스톡이 set to rise, 예, 오르고 있다. Trade deal hope, 예, 지금 미중 무역 분쟁에 희망으로 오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롬 파월이 말을 곧 할 겁니다. 무슨 말을 할지 지켜보시죠. Reassess, 그러니까 재평가를 한다. 재평가를 하는데 no hurry, 서두르지 않겠다. 뭐 딱히 따뜻한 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경제지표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걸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비트코인 extend slide. 예, 비트코인이 떨어지고 있다. 저는 그래서 오늘 리플을 샀습니다. 예.
내신입니다. 북한 서해 완충수역서 해안포 발사. 그래, 잘했다. 내가 시키는 대로 잘했군. 태국, 인도네시아, 필리핀과 정상회담, 신남방 외교전. 이거는 이제 좋네요. 예, 지금 이제 일본이랑 사이가 괜찮아지면서 미국이랑 사이가 괜찮아지면서 신남방을 펼치면 시너지가 크게 나겠죠. 2조 8천억 일자리 안정자금 동났다. 신청자 벌써 91만 명 초과. 뭐 저분들이 어찌되었건 일자리를 탄탄한 일자리를 못 구하고 있는 거니까 뭐 일자리 안정자금을 통해서라도 좀 일자리 안정자금을 통해서라도 생활이 안정됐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행복해야죠. 예. 직접 써봤더니 후기인 줄 알았는데 광고 라고 해서 LG 생활건강 뭐 이런 아모레퍼시픽 이런 회사들이 걸렸대요. 이게 어느 정도 영향을 줄지는 시장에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차피 LG 생활건강이랑 아모레퍼시픽은 하방이었어요. 예. 하방이었기 때문에 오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짐 로저스가 한국 미래 가장 흥미로운 곳, 일본은 쇠퇴 중이라 소리하지 말고 나노메딕스 좀 신경 써라야. 어? 진짜 아난티부터 나노메딕스까지 너 몇 개를 말아먹을 거야? 투자의 귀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30대의 반란, 부동산 교육 매입 큰손 됐다. 저도 30대긴 하지만 30대는 경제적인 지식이 풍부한 척하는 나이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배운 나이라서 자기들이 똑똑한 척하는 헛똑똑이들의 나이예요. 제가 알기로는. 이건 제가 분석한 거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이 똑똑하다고 지금 서울 부동산을 막 사고 있던데요. 고점인 것 같습니다. 저걸 보면. 예. 저 사람들이 지금 부동산 교육에 막 몰리고 있다는데 그래요. 예. 저는 어차피 지금 현재로선 부동산에 관심이 없습니다. 경매 같은 거 신경 쓰지도 않아요. 지금은. 제가 경매할 시기는 곧 다가올 것 같습니다. 데이터 3법, 신용정보법 정무위 통과 불발, 지상욱 반대로 보류. 데이터 3법이 통과가 돼야 될 텐데요. 갤럭시 S11 렌더링 유출, 아이폰 11처럼 인덕션 카메라 눈길. 오, S11이 인덕션 모델로 나오나 보네요. 이러면 카메라 관련주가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카메라가 계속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폰 하나 팔릴 때 카메라 하나 들어가던 게 2개, 3개가 들어가는 겁니다. 4개, 5개가 들어가요. 이렇게 되면 당연히 매출 늘겠죠. 타다 금지법 연내 처리 잠정 합의, 추가 논의 필요. 공유경제가 지금 현재 올해의 트렌드였습니다. 전 세계. 그래서 지금 뭐 위워크 이런 거를 막 소프트뱅크가 투자하고 막 이랬죠. 근데 이상하게 우리나라는 이런 거는 역으로 가요. 이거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이 산업의 패러다임 shift가 일어나는 걸 법으로 막고 있어요.
뭐가 옳은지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세계적인 추세를 역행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뭐 당연히 이런 게 활성화가 되면 택시 기사분들이 힘들겠죠. 당연합니다. 하지만 뭐 정말 극단적인 예를 들면 예전에 버스에 오라에 오라에 하시던 분들이 있었잖아요. 그분들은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그분들은 다른 일자리를 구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4차 산업혁명이 오면 우리 일자리가 다 없어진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왜냐하면 뭐 제조업에서 사람들이 그것을 커버하고 있던 영역을 로봇이 대체한다라고 하면 로봇이 우리 일자리를 뺏어간다라고 하지만, 제가 정확한 패러다임 shift의 그런 뭐 제5의 물결이 온다 이런 경제학자는 아니지만 그런 사라지는 일자리만큼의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된다고 합니다. 그런 거는 있어요. 대신 뭐 그 사라지는 분들이 그대로 그 일자리를 구하는 그런 자연스러운 shifting이 일어나지 않겠지만 사라지는 일자리 수만큼 새로운 일자리는 나타난대요. 이게 인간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한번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는 외국인은 여전히 팔았어요. 이거는 조금 상승치고는 찝찝한 겁니다. 외국인은 일단은 25일, 26일, 내일이랑 모레까지는 팔 수 있어요. 그 정도는 좀 감안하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금융투자가 공격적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왜냐면 오늘 코스피가 상승했잖아요. 코스피가 상승했기 때문에 오늘 금융투자는 공격적으로 매수를 했다. 그러면 코스피는 중형주 위주로, 대형주 위주로 샀네요. 대형주 위주로 샀고 중형주를 외국인, 중소형주를 외국인이 샀기 때문에 중소형주가 가파르게 오를 수 있었습니다. 코스닥은 외국인이 다 샀고요. 대형주 위주로 올랐습니다. 왜냐면 금융투자가 대형주를 또 샀어요. 그러니까 오늘 금융투자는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코스피와 코스닥에 triggering을 넣었어요. 나쁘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현재로서 나쁘게 볼 필요는 없어요. 만약에 내일 장이 오늘 상승분을 다 반납할 정도로 하락을 한다면 그때는 얘라 이러고 저희가 다시 좀 경계의 눈빛으로 보면 되겠지만 상승하는 걸 마다할 이유는 없습니다. 이게 뭐 가짜 상승이니 뭐 페이크니 그런 거 의미 없죠. 왜냐하면 뭐 데이 트레이딩을 하든 종배를 하든 수익을 본 내역이 있으면 그거는 옳은 겁니다. 좋아요. 일단은 그렇게 보시죠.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뭐 반등을 해줬죠. 근데 아직 21선 밑에 있기 때문에 투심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삼성전자는 반등을 제가 생각했던 곳에서는 반등을 해줬다. 하지만 뭐 그렇게 큰 반등은 아니고 결국 음봉을 그렸죠. SK하이닉스도 똑같아요. 이거는 외국인이 마지막에 공격적으로 팔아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SK이노베이션.
아하, 이거 약간 시험에 들게 하는 위치인데요. 저는 이런 영역에서 굉장히 사고 싶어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왜냐하면 반등의 가능성이 높아요. 지지선이잖아요. 여기서 반등해서 쭉 우상향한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전 종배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종배 입장으로 치면 이건 내일 시초가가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하지만 제 눈에 띄진 않았네요. 삼성중공업. 삼성중공업은 제가 그린 대로 가고 있죠. 뭐 이것도 누구인가 약 이렇게 제가 언제 그린지 아시죠? 이때 그랬습니다. 근데 또 예, 지켜봐야죠. 저는 아직 조선업은 아직 안 들어갈 거기 때문에 더군다나 들어가도 삼성중공업은 안 들어갈 거예요. KTNG는 지지선까지 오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여기서부터 위험하다고 했어요. 셀트리온 반등해줬니? 좋네요. 딱 제가 그은 그 현실주의자가 그은 선을 가져와라 라고 해서 딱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아모레퍼시픽은 잘 버티고 있는데 제가 그은 선을 약간 무시하고 가는데 한번 보시죠. 우리금융지주. 뭐 이건 제가 안 보던 거니까. 네이버. 야, 이건 뭡니까? 아, 제가 진짜 미사일 발사부터 시작해서, 야, 이거는 약간 좀 누구인가가 아니고 누까지. 그래도 예, 상승을 잘 해주네요. 예, 아니라고? 야, 이놈이 진짜 월권을 하네. SDI 이거는 뭐 제가 보진 않는 종목인데 반등을 해주고 있네요. SDI는 관심이 없습니다. 현대모비스도 신고가에서 놀고 있는데요. 예, 지켜보시죠. 포스코. 하, 누구인가 진짜 잘 간다. 좋죠. 딱딱. 그 다음에 상승한 다음에 조정할 때 딱딱. 좋아요. 요렇게 매수하는 게 진짜 이상적입니다. 제가 가장 이상적으로 지금 대형주에 들어가고 있어요. 이거는 저도 만족스러운 매수 포인트이긴 합니다. 이렇게 계속 상승해줘야 뭐 말이죠. 예. LG이노텍은 저는 모르겠어요. 진짜 LG이노텍은 제가 이 업황을 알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내년까지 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현대차는 안 오고 올라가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 참 증시가 떨어지길 바랄 수도 없고, 카카오도 그렇고요. 카카오는 지금 저항선에서 계속 부딪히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짐작하기론 신고가는 찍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는 신고가를 한번 때릴 것 같아요. 웅진코웨이는 좋네요. 확실히 이 영역을 뚫고 나니까 괜찮죠. 하나금융지주 이것도 예, 돌파할 것으로 보이는데, 왜냐 삼중천정을 찍었어요. 여기서는 하락을 해도 약간 추세를 따라갈 거다. 예, 이거는 지금 계속 세력들이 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여기 떨어졌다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금호석유? 잘 모르겠네요. 왜 너 혼자 오르니? S-오일은 떨어지고. 엔지니어링 이것도 누구인가? 예. 엔지니어링 좀 아쉽네요. 전 들어가려고 했는데. 삼성전기는 저는 예, 잘 아직 모르겠습니다. 후성은 제가 반등을 할 거라고는 말했는데 미심쩍긴 했어요. 왜냐하면 예, 이거는 그냥 기술적 반등이라고 봅니다. 저는. 지금 후성이 떡상할 일은 없겠죠. 예. DB하이텍은 야, 이건 진짜 제가 생각한 라인 끝까지 가면 진짜 이거는 아쉬운데, 제 입장에서는. FNF는 뭐 의미 없죠. 기관으로 볼 게 아니고요. 이건 금융투자로 봐야 됩니다. 금융투자는 결국 코스닥 150을 팔고 코스닥 150 레버리지를 엄청 샀네. 신기한 애들입니다. 휠라코리아? 아하, 이게 뭡니까? 휠라코리아가 위험해졌네요. 신저가를 찍었죠, 이러면. 아, 참 진짜 이 불안한 예감 틀리지 않는다더니 좀 버티더니. 근데 저는 어쩔 수 없다고 봐요. 휠라코리아는 어쩔 수 없다고 봅니다. 이건 제가 정밀 분석한 결과예요. 제가 저걸 3달 전부터 얘기하고 있었죠. 하이트진로는 좋네요. 뭐 지금 이렇게 떨어진다고 막 울상 지으시는 분은 없겠죠. 왜냐하면 여기서 잡지 않는 이상. 네이버. 아, 네이버 봤죠. 아, 변태네. 금융투자 볼 게 없네요. 연기금이 그 와중에 팔았다. 한 거는 SK. SK 어떻게 됐죠? 아, 좋지 않네요. 네, 좋지 않네요. SK는 좋지 않네요. 현재. 두산 인프라코어. 좋지 않네요. 좋지 않은 건가 이게? 잠깐만요. 이거 반등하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바둑처럼 다음 수가 중요해요. 다음 캔들이 중요합니다. 다음 캔들이 반등하면 투심이 회복돼요. 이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LG전자. 누구인가, 씨, 그냥, 잠깐만. 이것도 누구인가까지는 아니고. 현대백화점? 어이구, 이건 또 뭔데 이렇게 또 갑자기 막 반등하고 계신가? 대충 보겠습니다. 이거 정확한 추세 아니에요? 야, 뭐 어떡하라고? 여기다. 예. 에이, 뭐야. 멀었네, 아직. 씨. 멀었네. 그래도 상승할 좀 룸은 보여요. 넷마블. 하, 어떡하죠?
아, 죄송합니다. 이해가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장이 좋았기 때문에 예, 뭐 더 이상 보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습니다. 아, 다시 켜서 보고 싶지만 시간이 좀 늦어서 지금 되게 고민이, 예, 말씀을 드리면서도 고민이 되네요. 아, 나머지는 제가 본문에 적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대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전 툴이 이렇게 보고 있는데 뻗어버리면 어떡하란 거죠? 이거를 제가 지금 에러를 몇 번을 보냈는데 얘들은 고칠 생각이 없습니다. 이거 좀 신고 좀 해주세요. 유진이 투자증권 쓰시는 분들. 아, 아무튼 예, 제가 못 본 부분은 그 본문에 적어 놓겠습니다. 정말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약간 마음이 좀 안 좋네요. 아무튼 여기까지고요. 장이 좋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분이 좋았기 때문에 좀 봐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내일 장도 좋길 바라고요. 미장이 좋기 때문에 내일 장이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미장이 좋은데 내일 안 좋으면 진짜 정말 악재겠죠. 좋은 밤 되시고요. 감사합니다.